자, 오늘도 이렇게 돌아온 라이브 general reading, instant reading 시간 돌아왔습니다. 자, 지금 방송은 애석하게도 타로 방송 혹은 카토멘시 방송을 하는 유튜버 분들밖에 안 계세요. 그래서 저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거 한번 뽑아볼까 합니다. 자, 오늘 뽑아볼 것은 무엇이냐? 바로 저희같이 유튜브를 하는 사람들에게 주는 조언. 내가 유튜브를 운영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나의 채널 운영 조언에 대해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요렇게 보시면은 지금 제가 한번 집중을 해서 뽑아봤어요. 자, 생각을 해봅시다. 나의 유튜브, my little 유튜브, 오레노 하코 유튜브, 굉장히 좀 사람들도 적고 호응해주시는 분들도 적고, 하지만 라이브 방송을 하거나 영상을 올릴 때 열렬하게 반응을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래, 내가 이 맛에 한다 꾹 참아서 했던 이 채널 조금 더 번창하게 하려면은 이 채널로 못해도 100만 뷰, 1000만 뷰 달성하려면은 나 또한 폭발적인 유튜버가 되려면은 무엇이 필요할까? 자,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자, 내려놓습니다. 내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데 필요한 조언 한번 생각을 해보겠고요. 자, 이제 카드 골라야겠죠. 이쪽부터죠. 1번, 2번, 3번, 4번, 5번 카드입니다. 자, 그러면은 왠지 눈이 가고 마음이 가고 어마 저 카드는 내 카드야 싶은 카드 하나 골라주시게 되면은요, 제가 5 세 번 뒤에 리딩을 할 텐데 내가 고른 그 카드가 내 유튜브 채널 운영의 조언이 되겠죠. 자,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골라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다섯 세 보았습니다. 번호들 잘 고르셨나요? 자, 그럼 하나하나 리딩해 보도록 하죠. 우선 1번 카드 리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잔. 네, 1번 카드. 본인만의 아이덴티티, 나의 독자적인 감성이 필요합니다 라고 리딩이 되었어요. 요즘같이 여러가지 유행 컨텐츠들이 범람하는 시대, 하지만 당신이 만드는 컨텐츠, 당신이 찍고자 하는 컨텐츠는 절대 그런 유행에 민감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감성을 그대로 꾹꾹 눌러 담아야지 다른 사람들이 호우, 이 친구 정말 힙한 친구로구만 이러면서 구독을 마구마구 눌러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소중한 감성, 남들은 깔보던 감성, 내 소중한 감성 꾸역꾸역 넣은 영상 한번 잘 만들어 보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채널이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지 않을까, 이렇게 리딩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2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을 위해서 리딩해보자면요. 따라단.
네, 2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지금 살짝 게으름에 빠져있지 않으신가요? 영상을 올렸지만 조회수가 적어서 몰라, 올려도 보지도 않는 거 안 올릴 거야 라고 생각하고 계시나요? 아니요. 천만 유튜버들도 처음에 영상을 올렸을 때는 조회수가 0회였던 게 적어도 뭐 며칠, 그러다가 조회수 올랐다 해봤자 2, 3회일 거예요. 결국에 이게 뜻하는 게 뭐냐? 첫 시작은 비로하더라도 끝은 창대하리라. 그를 위해서 뭘 해야 되죠? 우선 시작을 해야죠. Just do it. 시작하십시오. 뭐라도 하나 올리세요. 그리고 꾸준히 올리세요. 그렇게 꾸준히 올리는 나의 이 노력을 높이사 유튜브, 즉 알고리즘의 신께서는 내 너를 구원하노라 하면서 나의 채널을 상단에 링크시켜 줄 겁니다. 네, 꾸준히, 아주 꾸준히 성실하게 일단 just do it 이라고 리딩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죠. 자, 그 다음 나머지 3번 카드 리딩 해보도록 하죠. 뺨뺨뺨. 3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일단 자신감을 가지고 내가 정말 잘할 수 있는 것을 하나 올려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릴게요. 예, 내가 잘하는 영상을 올리고 내가 장기다 싶은 거를 올렸을 때 성패가 판가름이 되겠죠. 적어도 내가 가장 잘하는 걸 내놔야죠. 네, 어떤 식당에 손님이 한 분 오셨어요. 이 식당은 뭘 제일 잘하나요? 아유, 저희 다 잘합니다. 이러면 그 손님은 결국 나가시게 돼요. 아이고, 이 집은 뭐를 잘하나? 아이고, 저희 집이 설렁탕이 맛집입니다. 특설렁탕 한번 드셔보시면 고객님들께서 혀를 내두르시죠. 이러면은 그 특설렁탕 팔리는 거죠. 내가 가장 잘하는 거, 내가 가장 성실히 할 수 있는 것, 내가 이 분야에서 와다다 하는 것, 그런 영상 한번 딱 올려주시면은 매우 조회수에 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이렇게 리딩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4번 카드 리딩 한번 해보도록 하죠. 딴따라단. 네, 4번 카드. 나의 채널이 매우 어려워요. 지금 구독자가 동결 상태예요. 뭔가 다른 것이 늘 게 없어요. 늘어야 될 게 필요해요. 라고 생각을 했죠. 쭉 생각을 해보십시오. 누가 봤을 때 되게 어이없는 생각일 수도 있고요. 남들이 봤을 때 에휴, 그런 걸 어떻게 해? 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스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자그마한 생각 절대 놓치지 말고 실행하십시오. 아니 뭐 그렇게 뭐 할 게 없으면 ASMR 같은 거에서 사탕이라도 까먹든가. 제가 말한 이 영상 되게 웃겨 보이죠? 이거 kid 유튜버로서 조회수가 몇백만이 나와요. 네. 그렇게 유튜브 시장이라는 것은 내가 한 하잘것없는 생각도 어떻게 포장하느냐, 어떻게 올리느냐에 따라서 이게 나의 수익을 보장해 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유튜브를 위해서 내 머릿속에 난 찰나의 생각 반드시 꼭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세상엔 생각외로 신박한 유튜버가 많고 그 신박하게 돈을 버는 유튜버 중 한 명이 내가 될 수 있다는 사실 명심하길 바랄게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카드 5번 카드 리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딴따다단.
네, 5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지금 유튜브에 굉장한 권태기가 왔어요. 남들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다 해줍니다. 이런 건 해보는 게 어때? 저런 걸 해보는 게 어때? 채널 주인은 난데 내 주변 사람들이 더욱더 신나서 나를 도와주고 있어요. 그때 난 생각하죠. 아이고, 저 친구는 왜 자기가 오버야? 거기서 그렇게 생각하실 시간이 없어요. 이 친구는 얼마나 당신을 위해주는 겁니까? 그리고 당신을 위해서 엄청난 아이디어를 제공했잖아요. 그 생각 한 번씩 더 재고해 보셔서 영상으로 올리세요. 남들의 충고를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당신이 이 유튜브에 대한 권태기에 빠졌다고 해서 남들의 의견, 구독자의 의견을 무시하는 것은 이거는 솔직히 이거는 지금 직업윤리 위반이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구독자들 그리고 주변인들의 피드백을 받아들여서 다음 컨텐츠에 참고하시게 되면은 이제 좀 볼만하네, 이제 좀 낫네 이런 생각과 함께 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도 많아지실 테고요. 내 영상을 구독해주시는 분들도 많아지실 겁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정리 한번 해볼까요? 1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자신의 감성을 넣어보세요. 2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just do it 열심히 하십시오. 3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내가 제일 잘하는 메뉴를 개발해서 그것에 투자하십시오. 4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내가 생각한 하잘것없는 생각이라도 한번 just do it 행동해 보십시오. 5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지금 굉장히 지금 권태기에 빠져있는 건 알겠지만 주변 사람들 그리고 구독자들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여 영상을 제작해 보십시오. 요렇게 한번 리딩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고요. 모든 유튜브를 지금 운영하시는 분들, 모든 유튜버를 꿈꾸시는 분들 모두 대박 나시고 100만 유튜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자 그럼 이렇게 영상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고요. 지금 이 영상이 재밌었다, 도움이 되었다, 그래도 뭐 얘기 좀 하시네요 하시는 분들 계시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한번 부탁드리고요. 사랑해요 뿡뿡. 자, 그럼 좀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타로에 미친 남자 타미남 곤잘씨였고요. 앞으로는 더욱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만 안녕. Bye, 再见. 바이바이.